시간에 되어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주님께 찬양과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과 환경과 그리고 사람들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께 찬양과 예배 드릴 때 온전히 집중하여서 찬양 드리게 하시고 그리고 항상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항상 바쁜, 특히 이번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바쁜 삶에 있어서 주님을 잊고 살 때가 많은데 우리가 항상 그럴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 항상 주님의 계획에 인도하심에 맡기고 믿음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용기를 더하여주세요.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주님께 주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난 예수 좋다오 박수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치면서 많은 사람들
진리를 모를 때 주님 곁을 떠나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사랑이었고 진리고 소망이었소.
난 예수가 같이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더 크게 찬양합시다. 난 예수가
난 예수가 좋다오.
더 크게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이 시간 한 번 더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우리 주님을 기억합시다.
참 사랑이었고
진리이고
진리이고 소망이었소.
난 예수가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이 시간 마지막 고백합시다. 난 예수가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베드로 고백처럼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부르신 곳에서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따스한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학교에 나와 평일에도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예배하는 대원고 학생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남은 하루 주님 뜻 안에서 잘 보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거칠은 이 길을
자, 오늘 말씀은요, 주 안에서라는 주제를 나누려고 해요. 뒤에 말씀 있죠? 같이 서로 교독해 볼게요. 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다 함께 읽을게요. 그 사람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계속 지난주 말씀에 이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 중에 한 사람인가? 제자 중에 한 사람인가? 라는 질문 속에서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앞선 18절의 말씀과 이 상황은 같은 시점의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오늘 말씀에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거 보시고 건너편에 가기를 명하시노라, 이 말씀으로 시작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질문을 하게 돼요. 왜 예수님은 무리를 떠나셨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잖아요. 우리를 떠나지 않는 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무리를 떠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다가 우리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근데 사실은 이건 우리의 관점이잖아. 예수님 우리를 떠난 게 아니라 실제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떠난 거예요. 그리고 시대적으로 보면 내가 옳다, 내가 옳다라는 주장의 가장 근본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옳으려면 하나님이 내 편이 돼요. 근데 내가 틀리면 하나님은 내 편이 아닌 거예요. 그죠? 그럼 나의 옳고 그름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없음, 이 차이로 구분이 된다면 우리는 바꿔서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편인가? 하나님이 내 편인가의 차이. 내가 하나님 편이 아니면 나는 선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 편이 되면 하나님은 내가 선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편이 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무리를 떠났다는 건요, 그들의 편이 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아니, 그들이 하나님 편이 아니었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이거예요. 요한복음 6장 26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표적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어떠한 기적이 연속으로 일어나. 근데 그 연속의 기적, 예를 들어 화산이 일어나기 전에 뭐가 일어나요? 지진이 살짝 일어나고 안개가 쌓이고, 그죠? 뭔가 이상한 전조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우리 그 전조를 보고 뭘 느껴요? 곧 화산이 터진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럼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여줘요. 앉은 자를 일어나고 눈 보이게 하고 귀신들 떠나게 하고 사람들을 가르쳐서 진리를 말하고 계셔요. 이게 다 뭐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아들 예수. 앞으로 내가 십자가 매달려 죽을 것이고 너희를 구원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진리의 사실을, 기적의 연속성이 다 뭐를 가리키고 있다? 예수님 가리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얘기는 인간의 불편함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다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매달려 죽는 과정을 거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목하여 바라볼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신 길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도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 말씀 전에 마태복음 6장에서 뭐 배웠는지 아시죠? 팔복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 팔복의 핵심은요, 복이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이 뜻의 맨 마지막에 뭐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의의 박해를 받는 자에게 복이 있다 라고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실 복은 이미 이 땅에 오셨어요. 그게 예수님이야. 근데 예수님에 대한 나의 믿음, 나의 시선을 잃어버리면 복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복의 길은 뭐예요? 예수님이 가신 길을 쫓아가는 거예요. 제자는 뭐야? 예수님이 가신 길을 쫓는 거예요. 쫓는 거예요. 근데 무리는 뭘 못 보냐면 예수님이 하신 일은 보는데 예수님이 하실 일을 못 보는 거예요. 앞으로 하실 일. 그분이 지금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데 내게 어떤 일을 해줄 거라는 기대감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요, 지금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무리를 떠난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떠난 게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떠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떠난 거예요. 나를 떠났기 때문에 여지없이 다른 쪽으로 향하신 거죠. 나에게 향하는 사람들에게 향하는 거예요. 그리고 따라가는 무리가 누구냐면 바로 오늘 본문의 제자라는 사람들이에요. 제자. 여러분 아까도 착각해야 될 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있냐면 예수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여러분 이거 성경 읽어보잖아요. 예수님이 이 경고를 제일 많이 하죠. 신앙생활을 할 때 종교생활을 하지 말란 뜻이에요. 종교생활은 뭐냐면 내가 신의 대리자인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상일 뿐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직 은혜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가끔 착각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옳다. 나는 선하다. 이런 종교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다. 나는 예수님의 쓰임을 받기에 적당하다. 난 예수님이 인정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쫓아가지 못할까요? 사실은 예수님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종교생활은요, 나를 보는 거예요. 근데 신앙생활은요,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럼 제자들을 보세요. 제자들은 하나같이 세리, 어부, 볼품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불러요. 이러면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떤 유명한 코치가 여러분 불렀다고 쳐봐요. 얼마나 황송해. 그 사람만 보일 거 아니야. 뭘 하든 그 사람의 지시와 방향은 왠지 의지가 되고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상상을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제자들은 예수님을 쫓을 때 누구만 바라봤을까요? 예수님만 봤다는 뜻이에요. 그럼 제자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는 사람들이 제자란 뜻이에요. 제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목하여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무리를 떠나 건너편, 갈릴리 건너편으로 향할 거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건너편으로 향하는 배를 타고 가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아무 문제 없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 믿고 나아가는데 자연재해가 일어난 거예요. 눈앞에 위협이 생겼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쫓아간다는 건 뭐예요? 위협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게 복이다라는 걸 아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위협이 생기니까 흔들려요. 지금 무슨 얘기인 줄 아시겠어요? 지금 3단 논법으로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위협이 생기니까 흔들려요. 믿음을 잃어버려요. 제자들은요, 믿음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근데 흔들려요. 그래서 그들이 이 풍랑 속에서, 이들 어부잖아요. 그죠? 이 풍랑을 얼마나 익숙하게 경험할 게 받겠어요. 자기들도 대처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도 두려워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재앙이 앞으로 어떤 전조인지 아는 거예요. 근데 이건 우리가 죽을 수 있다는 걸 자기들 직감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내려가서 얘기하냐면 예수님께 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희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정작 이걸 못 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지으신 분의 아들이에요. 그죠? 자연조차도 하나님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자연재해보다 더 위대한 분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지금 얼마나 위대한 가운데 있냐면 예수님의 아들과 함께하고 있는 자리에 자연재해가 일어나는 건 별 볼 일 없는 사건이라는 뜻이에요. 주 안에 있으면 떨림이 없다 이 뜻이에요. 이런 제자들에게 무서울 것이 없었던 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때문에. 이런 지금은 제자들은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그들의 적은 믿음으로 나아가서 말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세요. 저는 궁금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은요, 우리의 적은 믿음 가운데 없어요. 여러분 믿음 작잖아요. 흔들리잖아요. 무너지잖아요. 근데도 누구를 바라봐야 되죠? 제자라니. 예수님을 봐야 돼요. 내 믿음이 적은 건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봐야 돼요. 어떤 순간에도 예수님을 봐야 돼요. 그 사람이 제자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예수님은 아무리 적은 믿음이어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 그럼 제가 예전에 바라크 집회 첫 해 했을 때 항상 간증하는 게 있어요. 120명이 왔거든요. 근데 저 믿음이 되게 부족해서 한 20, 30명 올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하는 걸 도와줬어요. 그때 저 간사님이 하셨는데 그때 120명 딱 오는 걸 보고 제가 뭘 느꼈냐면 내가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저 친구들도 보고 있는 이 현장을 나는 못 보고 있었던 거예요. 저 믿음이 되게 없었거든요. 적은 믿음으로 그 자리에 섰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내 현실적이라는 내 믿음이 깨지는 거예요. 믿음이 커져요. 그럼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주목하여 바라보면서 적은 믿음으로 구해요. 근데 점점점 어떻게 자라는 줄 아세요? 믿음이 점점점. 이런 나중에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갔을 때 제자들은요, 성령을 받고 담대하게 사람들 앞에 죽음을 겁내지 않고 복음을 전해요. 이런 자리까지 자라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의 믿음이 작을지 몰라요. 근데 제자들처럼 되려면 이렇게 보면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는 시선을 놓치지 마세요. 적은 믿음으로도 예수님께 믿고 구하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되지 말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봐요 주목하여 바라보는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임을 지켜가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우리의 작은 능력, 오병이어의 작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이 아니라 이 작은 것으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자라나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부터 이 시간 이후로부터 우리 친구들이 예수를 바라보고 주목하여 바라보며 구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 내 삶의 작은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크심을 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과 용기를 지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